조금만 기다려. 간식이랑 공이 있는데요. 공으로 해서 간식을 줘볼게요. 일단 귀여운 간식 하나를 빼서 4등분을 해줄 거예요. 모가지를 삐뚤고 야! 땡! 2개에서 또 4개로. 깻잎이는 잘 안 씹어 먹어가지고 조금 작게 해서 간식을 줄 거예요. 5개로 해볼까요? 조그만 건 줄 거고. 총 하나, 둘, 셋, 넷, 5개. 깻잎 간식. 기다려. 안 돼. 앉아. 엎드려. 고개 숙여. 뒤로 가. 깻잎 뒤로 가. 그렇지. 거기서 기다려. 이렇게 공을 보면은 중간중간 틈이 있어요. 이거 다이소에서 산 건데 1,000원 주고 이렇게 벌리면 이렇게 틈이 생겨요. 이 틈 안으로 간식을 넣어볼게요. 여기 이렇게 틈에다가 이렇게 해서 간식을 쏙 벌려서 넣으면 이렇게 간식이 끼게 돼요. 다시 너무 한 곳에 두지 말고 이렇게 틈에 조금씩 조금씩 간격을 두고 쏙 하고 넣어주세요. 또 보다가 여기. 세게 껴도 어차피 강아지가 잘 찾아 먹더라고요. 2개 더 여기다가 쏙. 마지막 좀 너무 작은데 이거 빠지겠다. 빠질 것 같으면 다시 쏙 넣어주고 여기다 넣어줘요. 여기다가 쏙 해서 넣어주세요. 자, 짜자잔. 깻잎아, 깻잎이 간식 줄까? 이제 깻잎이한테 간식을 줄 거예요. 깻잎 간식 먹을까? 기다려. 기다려. 하이파이브. 하이파이브. 옳지. 기다려. 앉아. 엎드려. 고개 숙여. 옳지. 기다려. 앉아. 마지막으로. 오케이. 오케이. 옳지. 먹어.
어, 벌써 씻어봐. 옳지, 화이팅! 여기 있다. 어, 화이팅! 옳지. 옳지. 어, 저기 더 있다. 더 있어, 먹어봐. 하나를 어디다 뒀니? 저기서 빼먹어봐. 옳지. 계속 돌아가면서 먹어야 돼. 공이 자꾸 이리저리 굴러가니까. 어, 찾았다. 아이고, 잘한다. 먹다가 몇 개 남았나 볼까요? 깻잎이 기다려. 깻잎이 기다려. 안 돼. 기다려. 앉아. 기다려봐. 어디 볼까? 기다려. 여기 하나. 여기 둘. 두 개밖에 없다. 아, 세 개네. 하나. 못 먹었네, 아직. 세 개 남았다. 다시 기다려. 짠. 먹어. 화이팅. 한 이렇게 어렵게 껴놓으면은 한 15분에서 20분 정도 빼먹으면서 놀 수 있을 것 같아요. 간식도 찾아 먹고 냄새도 맡으면서 스트레스도 풀고 좋은 것 같아요. 옳지. 옳지. 아이고, 잘한다. 코 엄청 캉캉캉캉 되네. 우와, 대단하다. 얘 방구 꼈어. 방구 소리 담겼을라나? <laughs> 얘 방구 꼈어. 얘 방구 꼈어. 얘 방구 꼈어. 콧물 벌렁벌렁. 다 먹었어? 깻잎아, 여기 있다. 여기 있네, 여기. 옳지. 여기 있잖아, 여기. 도와줄게. 여기. 여기 있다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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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너무 세게 껴놨나 봐요. 살짝만 밀어서. 여기 또 떨어졌네. 모른다. 살짝 치워볼까? 치워볼까? 됐다. 짜잔. 또 있나 볼까요? 기다려봐. 미안해. 다 먹었다. 다 <gasps> 먹었다. 아, 잘했다. 짜잔. 이제 가지고 놀아. 깻잎이 지금 다 먹었는데 아무래도 저기서 간식 냄새가 계속 나서 아마 간식이 있는 것 같아요. 저렇게 먹는 것 같아요. 이렇게 계속 놀게끔 놔두고 저는 집에서 다른 일을 할게요.